보시면 그 잠깐만, 지금 어디지? 삼 번.
지금 삼 번.
삼, 이 우측 헤어라인인데요. 표준값 대비 삼십삼 점 삼 퍼센트 감소돼 있다.
아, 우측이 많이 감소되어 있네요.
이렇게 나오고, 여기 보시면 이제 표준값은 제곱센티미터당 백이십 헤어인데 지금 우리 그 피험자분의 밀도는 팔십이죠.
아, 네.
그래서 한 삼십삼 퍼센트 감소돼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
후두부가
여기 후두부도 기준값이 이제 백이십 헤어인데 그 우리 지금 백오 정도로 여기는 훨씬 낮죠. 그러니까 십이 퍼센트 감소돼 있다고 나오고, 정수리 한번 볼까요?
네.
정신 밀도.
오히려 정수리는 되게 좋으신데요.
그래서 우측 후두부랑 제, 아니 우측 앞머리하고 제가 후두부가 좀
좌측 한번 봐요. 좌측. 좌측도 괜찮으시고,
네.
그다음 모발 굵기 한번 볼까요? 자, 모발의 평균값은 굵기가 여기 좌측 헤어라인이거든요.
네.
굵기가 삼십이 퍼센트 감소돼 있다고 나오죠.
이렇게 모발을 하나하나 다 굵기를 측정을 해주네요.
맞습니다. 맞습니다. 이게 이제 칼라가 들어가 있는 게 모발을 다 구분하기 위해서 각각 그렇게 해서 측정을 해서 이제 평균값을 낸 거고요.
음.
여기는 앞 헤어라인, 여기입니다. 여기 앞 헤어라인에 이십이 점 육 퍼센트 감소, 뭐 우측은 이십팔 퍼센트 감소.
네.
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제 머리카락이 얇아지는 거죠.
네.
네.
저는 머리카락이 다 전체적으로 다 가느네요.
주로는 이제 여자들이 나이가 들면서 파마도 많이 하고 염색도 많이 하고 이제 이러한 화학약품들이 들어가면서 그 모낭에 그런 영양분을 주는 역할이 떨어지면서 이 모낭이 튼튼해야 이 머리카락이 굵고 길어지는데, 이제 모낭이 튼튼하지 못하니까 영양분이 잘 못 가서 그러니까 머리카락이 이렇게 굵어지는 게 감소하는 거죠.
네. 아. 네.
모낭이 축소되면서.
네.
모낭이 축소돼서 머리카락이 얇아진다고 보시면 돼요.
네.